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
이제 불타 없어질 시간이다.
싸움을 알고 싶나? 음? 어설프군. 여전히 쓰군.
잘 봐라.
정의의 싸움을
불타오른다. 더 강하게.
플레임 랩소디!
정의는 이룩될 거다. 반드시 어설프군.
내 마음까지 태워주지.
더. 느려 터졌어. 느려 터졌어. 너무 쉬, 너무 쉬운데?
이 어설프군. 뚫는다.
반짝하는군. 상대가 안 되는군.
더 강하게. 못 피해.
느려 터졌어.
파수는.
싸움을 알고 싶나?
잡았다. 어설프군.
어설프군.
뚫는다.
여전히 쓰군.
날 방해하지 마라.
더 강하게.
어설프군. 너무 쉬운데? 상대가 안 되는군. 여전히 쓰군.
잘 봐라.
느려 터졌어. 정의의 싸움을 어설프군.
불타오른다. 잡았다.
애송이. 질 수 없어. 상대가 안 되는군.
어서 버텨보겠나?
어설프군.
불타는 하늘 허물어져라.
가볼까? 진짜로 해보지.
하!
어설프군.
뚫는다.
루아 플레임 버스터!
정의는 이룩될 거다. 반드시. 잘 봐라. 정의의 싸움을 제법이군.
레드 플레임!
잡았다.
버텨보겠나?
애송이. 극한의 힘 보여주지. 여전히 쓰군.
서자라.
잡았다. 애송이. 상대가 안 되는군.
못 피해.
느려 터졌어.
뚫는다.
이 맛 가볼까? 번쩍 하는군.
이 힘 받아봐.
가볍게 한 방.
다음번엔 반드시 불태운다.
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내 전성기다.